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구 서문시장에 왔습니다. 더우니까 사람들이 다 안으로 다 들어갔어. 인시구.
그런 게 아니야. 면은 또.
지하에 국수나라 있다 했는데. 이쪽이 다 먹자야. 뒤에가. 우리 그 옛날에 만두 사 먹고 한 데 있잖아. 생각 안 나? 저기 남대문처럼 여기 있잖아. 이게 다 먹자야. 꽈배기 있고. 저쪽에 가면 칼국수 그런 집 있어. 그러면 10원빵. 지하에 식당 있잖아. 순대다.
아니, 한쪽 안 가나요, 그쪽은. 뭐 서비스라 가지고.
순대. 이야.
나는 들어가.
떡볶이 봐. 우와. 먹어볼래? 김밥튀김 하나 먹을까? 김밥튀김 하나 먹자.
아, 여기서 먹을 거면.
네네.
이거 찢어서 드시면 돼요.
아, 예. <laughs> 찢어주세요.
아깝다.
응?
너무 큰데?
자,
뜨거워.
좀 시켜서 먹어, 그럼.
난 큰 게 좋아. 큰 게 좋아. 그냥 김밥튀김인데.
진짜 맛있어.
맛있.
이거 떡볶이는 어떻게 해요?
소자 4,000원, 대자 6,000원이요.
그냥 먹는 거보다 같이
소자 하나 주세요. 같이 먹으면 되죠. 아, 이게 소자고 이게 대자고. 3대자나 있다. 무떡볶이야.
엄청 많은데?
야, 다음은 계속 하지 마. 김밥튀김 한 개 2,000원이면 그냥 남는 것도 없겠다. 그렇지 않아?
이 떡볶이 이런 거 처음 보는 거.
무떡볶이, 우와. 소자가 소자가 아닌겨.
일부러 보여주시는 거 아니야?
알겠습니다.
우와, 어마무시하게 많은데.
저 2,000원 계산 도와드릴게요.
아, 예.
이게 뭐야?
무. 부산 무떡볶이래. 이거지, 이거.
특이하다. 나 이건 처음 먹는 것 같아.
맛있는데?
응.
엄청 싼 거야.
음.
고기보다 많이 안 맵구만. 맛있어, 맛있어.
네네. 떡 잘라드릴까요? 그냥 드릴까요? 가는데 좀 걸리시면 안 자르시는 게 나아요. 가는데 좀 걸리시면 안 자르시는 게 나아요. 잘라드릴까요?
이거 먹는 거야? 주로서. 뭐야? 땅콩. 놀면 뭐하니에 나왔어?
어,
그 땅콩이에 나왔네.
국산이네.
국산이야?
그런 거
20개만 사?
보내줘야지.
자.
이거 하루 종일 바깥에 둬도 돼요?
예, 하루 종일 괜찮아요.
괜찮아요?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10,000원치 살라고?
테레돌도 있는데 뭐. 이거는 지금.
사? 이거 개수를.
아, 저 세는 것도 일이네.
저희 갈게요.
어디를?
딴 데 왜냐면 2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냥 가면 돼.
저희 10,000원어치 주세요.
땅콩이 많이 들어갔다. 아, 오. 저렇게 굽는구나. 절대, <laughs> 절대 안 해. 많이 파세요.
저 봐봐.
이야, 땅콩 진짜 많이 들었다. 고소하네. 그래? 고소하네. 서문닭강정, 꼬마김밥. 여기 봐, 여기 다 칼국수집이다.
이게 칼국수.
아, 예, 여기 가서 비빔만두 먹으면 되는데. 그래. 칼국수 수제비, 칼제비. 여기 있잖아. 잎새만두, 납작만두. 응. 밑에도 있고 위에도. 다 국수집이야, 다 국수집. 6,000원이겠지 뭐. 거의 6,000원이야. 저기 만두 있는 데로 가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오, 여기는 5,000원이에요. 5,000원인가 본데? 5,000원이야. 여기 들어가면 또 있어. 거기 들어가면 여기 다 안 돼. 놀토에 나왔어. 찹쌀 수제비. 새알심. 대통령이 왔다 갔어. 대통령이 왔다 갔어. 서문다방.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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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기네. 김도 판. 분홍.
밥 먹고 가. 이거는 쪄서 말린 거라 받아서는
카무트.
부드럽네요.
뭐 맛보셨어?
이거 조금만 더.
맛있죠? 자. 대가리 콩.
뒷맛이 단맛이 없어서 좋다.
단맛이 당연히 없죠. 왜냐하면 여기 있는 건 설탕 영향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요. 당뇨 있는 분들만 이게 당뇨살 뻥튀기 해놓은 거예요.
응, 하고 싶냐?
괜찮? 자,
나는
고맙습니다. 이거는 야채 샐러드나 요 본래에 뿌려 먹으면 맛있어요. 어머니는 뭐?
어?
이거 얼만데요?
다 10,000원씩이에요. 이 뻥튀기 맛보세요.
전용이요.
자, 이거 카무트살 뻥튀기 해놓은 거예요. 이 우유에 타 드시면 좋아요.
이거 10,000원이라고?
예.
청태 하나 사갖고 가.
이거 저희 하나 주세요.
청태 하나 드릴까? 그냥 간식 삼아 드시면 돼요.
네.
그냥 간식 삼아 드시면 되고, 먹다가 혹시나 먹기 싫잖아요. 그러면은 밥할 때 넣어도 되고요. 간장조림에 놔도 맛있어요.
밥에 넣어도 돼요?
예.
서리태 안 먹는 게, 그 뒷맛이 달아. 그 사카린 그 단맛 그것 때문에 못 먹겠더라고. 이 정도면 단맛 올라오는 게 아니잖아.
5월달, 6월달. 아, 이게 사장님 이거 손에 가가지고. 포도 작업할 때 이거 싣고 앉아가 한번 채워나가는 거죠.
아, 실 살 수 있다. 아까 우리 저기 한 데가. 아, 여긴. 됐어? 가면 돼? 부자재들이 엄청 많네. 어? 오, 나 이거 사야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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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지금 매듭하는 거, 매듭할 거 사야 돼. 이거 어떻게 팔아요?
그거는 90cm 2,000원이요.
90cm.
이만큼.
얘랑, 얘랑 90cm.
1cm 요만큼밖에 안 돼.
아니야, 180cm 자르면 돼. 두 마씩 주시면 돼. 아, 그러니까 이런 게 잘 안 팔더라고. 이 뻣뻣한 것만 팔더라고. 이야, 오늘 잘 만났다.
6,000원이에요.
이거는 내비.
아닌데? 8,000원이지.
8,000원, 1,000원. 그거 두 개만. 어우, 씨, 오늘 득템했다.
그거 매달 얼마야? 모자에 쓸라고. 예.
예.
맛있게 마셔드릴까요?
머리에 이거 하는.
야, 예쁜데, 예쁜데. 그만 사자.
혼자 좀 비교하는
어? 옛날처럼 없다. 옛날에 여기, 저기, 전부 여기 만두하고 있었는데 없다. 여기가 마지막인데 뭐. 아까 거기로 가야 되는데? 옆 골목 가보자. 이거 다 수선해 주는 거야. 야, 시장에 이런 게 있어야지. 다 큰 시장은 다 그렇지 뭐. 아, 여기 없다. 아진상가 킬트. 잠깐 저리 건너가 볼까? 아, 뭘 물어봐. 물어볼 거 뭐 있다고. 뭐 옷이 송편. 잠깐, 콩송편. 어릴 때 먹던 콩송편. 아프다. 저거 하는 사람들 많다. 야, 되게 방송하는 사람들 많고. 이거 완전 거의 이게 저기 캄보디아 수준인데? 캄보디아에서 뭐 이런 거 잘 만들긴 하고.
실버.
동대문, 아, 이건 촬영 금지래. 그렇지, 이런 데는 뭐 찍으면 안 되네.
이게 한 10개 정도 나오거든요. 각각 10개 할까? 아니야, 이게 10개 정도 나오는데.
여기서 뭐 그냥 다.
좀 드릴 수 있어요?
여기 있다. 호떡 한 개 먹자. 어? 호떡 한 개 먹읍시다. 어때? 아, 생각보다 맛있는데. 그러면 한 박스에 5,000원. 한 박스에 5,000원짜리. 반찬. 해야 돼. 우와.
가서 거기서 만들어 먹자.
우와. 어? 그냥 여기서 보기만 하고. 와, 씨, 맛있어 보이는데. <laughs>
한 세네 개는
맛있네. 강추인데, 강추. 얘도 넣어도 되는데.
그게 봐봐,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는데 이것도 있지만. 안에, 이 옷은 뭐 안에 뭘 하나 넣어야 되지, 뭐.
뭐야?
응? 만두 납작만두. 호떡 한 개 먹고 가야 돼. 시장에 가서 호떡을 먹고 가야지.
어머,
보리밥.
보여주는 거야?
응? 뭐를? 파는 곳이 이렇게 해서 원산지 미국 보리가 국산인데? 보리차? 여름에 보리차 해먹으면 맛이 시원하게 좋긴 한데. 어, 여기 있다. 호떡. 여기서 먹자. 1,000원 줘봐.
어머나 몇 개? 한 개.
당신 안 먹어? 조심해.
맛있어,
이거 한 개 주세요.
예. 많이 뜨거워요.
예. 일로 가야 돼? 일로 와.
들어가야지.
왔던 데로 가야 돼? 우와. 이 집이 그냥 유튜브에서 보는 집이야. 응. 바삭바삭해.
아, 예, 가자, 가자.
음.
이거 뭐야?
양념 오뎅, 양념 오뎅. 우와.
이거 특이한 거 많이 판다.
야.
우리 이쪽으로 안 온 것 같은데.
안 온 대로 와요, 지금.
이뻐. 이뻐, 이뻐.
5,000원이야? 냉장고 봐요, 5,000원. 김 같은 거 사줄까? 차라리? 아, 곱창김 맛있어. 여기 있네, 수박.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사는데 아까 그 꺼내놓은 집일까봐. 꺼내놓은 집은 자신 있으니까 꺼내놨겠지. 저 앞에 여기도 괜찮고.
33,000원.
이 김 좋아 보이네.
네, 어서오세요.
엄청 비싼데?
김 한번 볼게요.
이렇게 많이 파네.
그거 100장은 33,000원이고요.
이렇게까지.
50장이요 17,000원.
이 김, 이 김이에요.
이게 이거야?
네, 맞아요.
김이 엄청 비싸다.
<laughs>
이거보다 더 싼 건 없어요?
요거는 26,000짜리 있는데요. 얘보단 근데 얘가 맛있어요. 조금 돈 주더라도 맛있는 게.
먹어봐라. 맛이 얘가 훨씬 맛있다.
예. 예, 맞아. 그러니까 좀 돈 좀 더 주고 50장.
이게 100장이라고요?
50장.
이거 100장이요.
원래 50장씩 사는 거야.
50장은 이제 17,000원. 이제 100장 10,000원이면 이제 이거 보관에 이대로 잠가놓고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돼요.
이거 보관은 냉장고?
누나가 뭐.
맛있잖아.
네, 46,000원 받으시고요.
김이 확실히 맛있다.
그 다음 오늘 요거 선물 3개 드릴게요. 이것도 하나씩.
<laughs> 감사합니다.
그 비닐마다 하나씩 넣을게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네.
가세요. 네. 그래. 시장은 이런 맛이야. 시장은 좋냐. 진짜 맛있겠어. 손이 가벼워서 좋네. 오지구, 사지구 옆에 오지구. 아, 옛날에는 여기 막 불나면 진짜 막 안에 거 다 집어 던지고 소방서가 안에 있는 시장이잖아. 시장 안에 소방서가 있어.
염려하는 현상에 충분히 손님들이
시원하다.